교회방역대책 제3단계에 따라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공예배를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 주일학교 예배 또한 부서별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 출입구는 본당 입구 한 곳만 사용하며 교회 출입용 개인 QR코드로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교회 출입 시 강화된 방역대책에 따라 간이 후각 테스트, 손소독, 체온 체크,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하며 간격을 유지하여 스티커가 부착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현장 예배와 동시에 진행되는 실시간 온라인 예배는 동일TV 유튜브 사이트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릴레이 모나미 중보기도 사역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나안 프로젝트 교회 건축 사역을 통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역동적 생명 공동체인 동일교회가 되도록 중보기도로 함께 동역합니다. 중보기도 기도 제목을 기억하시며 작정하신 요일과 시간에 어느 장소에 있든지 중보기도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일재가노인복지센터가 사회복지 자원봉사 인증관리센터가 되었습니다. 어르신 말벗, 인지 및 신체활동 보조, 급식 봉사, 음악, 미술, 체조 등의 프로그램 운영 지원 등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봉사 시간을 인증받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사랑과 봉사로 섬기는 귀한 사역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